우와, 오뚜기 종류 진짜 많다. 도라에몽 오뚜기도 있고 짱구 오뚜기도 있고. 근데 난 오뚜기가 하나도 없고. 아, 진짜 아빠한테 오뚜기 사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하나를 안 사주냐? 와, 진짜.
시우야, 너 뭐 하고 있어?
치, 됐어. 몰라도 돼.
응? 갑자기 왜 그래?
왜 그러긴? 몰라서 그러는 거야?
음. 아, 알겠다. 너 요즘에 아빠가 잘 안 놀아줘서 그렇지? 그럼 오랜만에 아빠랑 그 딱지, 딱지치기나 한번 할까?
혼자 하세요.
아니, 근데 왜 그래?
아니, 아빠, 내가 며칠 전부터 오뚜기 하나만 사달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하나를 안 사줄 수가 있어?
또 오뚜기 얘기야? 너 예전에 그 말랑이랑 팝이 갖고 싶다 그래서 사줬더니 지금은 어때? 하나도 안 갖고 놀잖아.
아니, 그건 이제 유행이 좀 지나서.
그러니까 너 어차피 어? 그 오뚜기도 유행 지나면은 안 갖고 놀 거잖아. 그걸 뭐하러 사?
아니야, 그 오뚜기는 진짜 오래 가지고 놀 거야.
오래 가지고 놀 거야.
어?
내가 그 얘기할 줄 알았다. 너 전에도 그랬거든.
아, 아빠, 그러지 말고 나 오뚜기 하나만 사줘.
아빠가 분명히 안 된다고 그랬어.
분명히 안 된다고 그랬어.
어?
나도 아빠가 그 얘기할 줄 알았다.
그럴 줄 알았다면서 왜 자꾸 물어보는 거야?
아니, 혹시나 해서.
아빠, 이번엔 절대로 안 사줄 거야.
아, 오뚜기 진짜 갖고 싶은데. 아, 배고파. 뭐 먹을 거 없나? 아, 초코파이 있네. 맛있겠다. 음, 잠깐만. 이거를 이렇게 하면 짜잔! 초코파이 오뚜기 완성! 와, 이렇게 하니까 진짜 오뚜기 같네. 뭔가 구릿빛 피부에 남자 느낌 나는 오뚜기. 잠깐만. 그러면 여기에다가 눈이랑 이렇게 코랑 입을 그려주면 얼굴까지 완성! 그러면 이걸 한번 세워볼까? 이렇게 해가지고, 응? 아니, 이렇게, 어? 아, 이거 왜 이래? 왜 이렇게 안 서? 아? 아, 원래 오뚜기는 넘어져도 다시 서야 되는 건데 이 초코파이 오뚜기는 아예 서질 못하네. 아, 그러면 그냥 먹어버려. 아,
응? 너 초코파이를 왜 그렇게 먹고 있어?
이게 화나게 하잖아.
뭐? 아니, 초코파이가 뭘 화나게 하는데?
똑바로 안 서 있잖아.
어? 그게 뭔 소리야?
아니, 내가 조금 전에 초코파이로 오뚜기를 만들었는데 이게 자꾸 넘어져.
시우야, 초코파이가 어떻게 서 있어?
아, 진짜. 이게 다 아빠가 오뚜기를 안 사줘서 이렇게 된 거야.
또 오뚜기 타령이네?
내가 언제 타령을 했어? 내가 뭐 텅기라 쿵다라라라 뭐 이런 거라도 했어?
아우, 진짜. 너 언제까지 오뚜기 오뚜기 그럴 거야?
음, 아빠가 오뚜기 사줄 때까지?
아, 그래. 그러면 죽을 때까지 계속 오뚜기 오뚜기 거리겠네?
뭐라고?
아빠는 절대로 안 사줄 거거든.
아, 진짜 진짜로 안 사줄 거야?
아, 너 그렇게 오뚜기가 갖고 싶어?
응.
사주면 계속 가지고 놀 거야?
응, 그 죽을 때까지 가지고 놀 거야.
그래? 아, 그래. 사줄게.
진짜? 언제? 언제?
너 대학 들어가면.
뭐? 뭐?
너 어차피 죽을 때까지 계속 갖고 놀 거라면서. 그럼 대학 들어갈 때쯤 사줘도 한참 갖고 놀걸?
아니, 그래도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는데.
싫으면 말고. 에휴.
아, 오뚜기 진짜 갖고 싶은데 뭐 다른 걸로 만들 수 있을 만한 게 없나? 에... 아, 그걸로 만들면 되겠네. 요 찰떡 아이스로 오뚜기를 만들면 괜찮을 것 같은데. 마침 개수도 딱 두 개. 오뚜기 만들기 딱 좋구만. 자, 잠깐만. 그럼 이거를 먼저 이렇게 바닥에 놓고 이거를 이렇게 놓으면 찰떡 아이스 오뚜기 완성! 근데 이게 약간 좀 찌부가 된 것 같긴 해도 그래도 완전 오뚜기 같네. 아, 근데 원래 오뚜기는 머리 부분이 좀 작아야 되는데 이거는 머리랑 몸이랑 크기가 똑같네. 머리가 너무 큰데. 아, 그래. 원래 머리가 크면 똑똑하다고 그랬어. 그러니까 이 찰떡 아이스 오뚜기는 완전 똑똑한 오뚜기. 아, 사진 한번 찍어볼까? 핸드폰이 아, 방에 있다, 방에. 여기다. 얼른 가서 사진 이쁘게 찍어야지.
음, 맛있네.
아, 아빠!
아우, 깜짝아.
아빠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아빠? 아이스, 아이스크림 먹었는데?
아, 그걸 먹으면 어떡해?
아니, 그냥 여기 올려져 있길래 먹은 건. 아니, 그리고 두 개 있는데 아빠 하나 먹으면 안 돼?
그건 그냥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내 찰떡 아이스 오뚜기란 말이야.
뭐? 오, 오, 오뚜기?
내가 두 개 합쳐서 오뚜기를 만들어놨는데 아빠가 지금 내 오뚜기 머리를 먹은 거야.
머리, 머리를 먹은 거라고?
그래, 아빠 책임져.
아니, 그거 어떻게 책임을 지면 되는데?
아빠가 내 오뚜기 먹었으니까 얼른 오뚜기 사줘.
뭐?
맞잖아. 아빠가 내 오뚜기를 먹었으니까 당연히 나한테 오뚜기를 사줘야지.
그런 억지가 어딨어. 그냥 나중에 아빠가 이 아이스크림이랑 똑같은 거 사갖고 아까 그거랑 똑같이 만들어줄게. 아, 안 통하네. <clears throat>
아, 아 이게 뭐야. 내 오뚜기 몸통밖에 안 남았잖아. 아, 진짜. 그러면 어쩔 수 없지 뭐. 맛있게 먹어야겠다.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음. 뭐? 엄마가 오뚜기를 사주셨어? 저번에 안 사주신다고 그랬다며. 얼굴을 볼 때마다 오뚜기 오뚜기 했더니 사주셨다고? 아, 완전 부럽다. 어, 알겠어. 응? 얼굴을 볼 때마다 오뚜기 오뚜기?
뭘 그렇게 골똘히 생각하고 있어?
오뚜기!
응? 갑, 갑자기 뭐야?
오뚜기!
참나, 저건 또 무슨 방법이야? 아,
오뚜기!
아우, 깜, 깜짝아. 치, 네가 아무리 그래봐라 아빠가 오뚜기 사주나.
오뚜기!
아유, 깜짝아. 아.
오뚜기!
네! 아우, 아우, 놀래.
아빠, 오뚜기 사줘.
싫어.
아, 진짜. 와, 진짜 아빠 너무한 거 아니야? 이렇게까지 하는데도 안 사준다고? 아, 용돈도 다 써서 내가 살 수도 없고, 내가 만든 오뚜기들은 다시 일어나지도 않고, 아, 진짜 답답하다, 답답해. 아, 잠깐만. 달걀은 뭔가 다시 일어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잠깐만. 어, 어, 이거 봐. 아, 뭔가 오뚝이 느낌이 난다니까. 자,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놓고 이거를 조심히 조심히 해가지고 이거 오! 오! 아, 어, 아, 어떡해. 아, 이거 깨져버렸다, 이거. 아,
어머, 안시우 너 뭐해?
어, 엄마!
너 달걀로 뭐 하려고 그랬어?
아니, 그, 오뚝이 만들려고.
뭐? 오뚝이?
어.
너 엄마가 먹을 걸로 장난치지 말라 그랬지?
제, 제, 죄송합니다.
뭐야? 무슨 일이야?
아유, 무슨 달걀로 오뚝이를 만든다고.
뭐? 너 아직도 오뚝이 타령이야?
이게 다 아빠가 오뚝이 안 사줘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조용! 좋아요.
오, 오, 오뚜.
시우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오, 오뚝이가 없으면 내가 오뚝이가 되면 되지 뭐. 나는 대왕 오뚝이다. 오.
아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띵골.